내 돈. 이제 나는 어떻게?
1997년 12월 은행 앞에 줄 서서 통장을 꼭 쥐고 계셨던 그 손 기억나십니까? 내 돈, 평생 모은 내 재산을 지킬 수 있을까 떨리던 그 순간이요. 그 하루가 모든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 집, 직장, 노후 준비, 아이 학비까지 단숨에 무너져 버렸어요. 그런데 지금 그때 켜졌던 경제 위기 신호가 다시 하나씩 똑같은 모양으로 켜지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괜찮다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 숫자들을 들여다보면 조용히 경고음을 울리고 있어요. 특히 노후 자산을 가지고 계신 시니어분들에게는 지금이 가장 위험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게 있어요. 첫 번째, 나라가 알아서 내 돈을 지켜줄 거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IMF 때를 돌이켜보면 나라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분명히 있었잖아요. 두 번째, 위기는 갑자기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신호는 미리 나타납니다. 문제는 대부분 그 신호를 놓치거나 무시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많은 분들이 큰 돈만 있으면 안전하다고 여기시는데 실제로는 빚 구조와 자산 분산이 훨씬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경제 상황은 IMF 직전과 놀랍도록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국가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고 환율은 하루에도 몇십 원씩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거의 멈춰서고 있고 금융권에서는 부실 채권이 조용히 쌓여가고 있어요. 여기에 디지털 시대라는 새로운 위험까지 더해졌습니다. 이제는 줄 서지도 않아요. 버튼 하나로 돈이 순식간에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앞으로 몇 분 동안 저는 제2의 IMF가 오기 전에 내 돈을 지키기 위해 지금 당장 해야 할 세 가지를 가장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쭤보고 싶어요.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 지역마다 체감 물가와 부동산 상황이 크게 다르기 때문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내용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귀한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한 번 클릭이 여러분과 누군가의 노후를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얼마 전 72세 장영수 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IMF 때 돈 잃고 마음도 잃었는데 요즘 숫자들을 보면 그때 냄새가 또 난다고 말입니다.
그분은 내가 평생 모은 돈이 이번에도 한순간에 날아가는 건 아닐까 너무 불안해 하셨어요. 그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매일 아침 일어나서 환율부터 확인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원달러 환율이 1,300원대로 올라가는 걸 보면서 하루 종일 마음이 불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장영수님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난달에 만난 68세 김순자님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김순자님은 IMF 때 남편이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당하면서 준비해둔 노후 자금의 절반을 써버렸다고 하세요. 그때 혹독하게 배운 게 나라가 흔들리면 개인도 같이 흔들린다는 거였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도 마트에서 장 보다가 물가가 오르는 걸 보면 그때가 떠올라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 마음을 정말 잘 압니다. 30년 동안 이런 분들을 수없이 만나봤거든요. IMF와 2008년 위기 때 무너진 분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었어요. 돈을 못 벌어서 무너진 게 아니라 준비할 시간을 못 가져서 무너진 거였습니다. 미리 알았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일들이었어요. 반대로 아주 작은 습관만 바꾼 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61세 박정호님은 IMF 3개월 전부터 빚부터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신용카드 빚이랑 마이너스 통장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현금을 조금씩 모아뒀거든요. 그래서 IMF가 터졌을 때도 생활비 걱정 없이 버틸 수 있었다고 하세요. 지금도 그때 경험을 살려서 매달 현금으로 100만 원씩은 꼭 따로 보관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평생 쌓아 올린 재산을 지키는 건 특별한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위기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노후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지금 딱 해야 할 세 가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왜냐하면 첫째, 이런 정보는 더 많은 분들이 알아야 피해를 줄일 수 있거든요. 둘째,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절대 하면 안 되는 금융 행동들까지 알아야 완전한 대비가 됩니다. 셋째, 여러분의 댓글과 반응이 많을수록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내용으로 준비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행동해야 내 돈을 지킬 수 있는지 확실히 이해되실 거예요. 이제 우리 일상에서 어떤 것들이 제2 IMF와 연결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가 부채 증가부터 말씀드릴게요. 겉으로 보이는 부채는 1300조 원이지만 숨은 부채까지 합치면 이미 우리가 1년 동안 버는 돈을 훌쩍 넘어서고 있어요. 이게 왜 개인의 문제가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국가 부채가 늘어나면 결국 세금으로 메워야 하거나 화폐를 더 찍어서 해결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물가가 오르고 결국 개인 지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한국재정연구원에서 분석한 자료를 보면 실질 부채는 발표된 것보다 훨씬 크고 장기적으로 위험이 계속 누적되는 구조라고 나와 있어요. 특히 고령화가 빨라지면서 연금과 의료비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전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담은 결국 개인의 생활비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실제 사례로 69세 김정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정수님은 처음에 국가 부채와 내 돈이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최근 몇 달 동안 물가가 급격히 오르면서 생활비 부담이 2배로 늘어났다고 하시더라고요. 마트에서 같은 물건을 사는데도 예전보다 훨씬 많은 돈이 나가니까 그제서야 국가 경제와 개인 가계가 연결돼 있다는 걸 실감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해야 할 일은 국가가 흔들릴 때 가장 먼저 위험해지는 개인 빚을 당장 줄이는 거예요. 신용카드 연체금, 카드론, 마이너스 통장 같은 고금리 빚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국가 부채가 커질수록 금리 상승 압력도 커져서 개인 부담이 더 무거워지거든요. 여러분도 생활비가 예전보다 빠르게 늘어난 걸 느끼신 적 있으시죠? 두 번째로 환율의 비정상적 변동을 말씀드릴게요. 환율은 숫자의 높이보다 움직임의 속도가 더 위험해요. 환율이 하루에 20원씩 출렁이는 건 이미 자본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원화 가치가 불안정해지면 수입 물가가 바로 올라가고 그게 우리 생활비로 직결되는 거예요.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급격한 환율 변동은 외환위기 초기 단계와 유사한 패턴으로 분석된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하루 변동폭이 20원을 넘어서는 날이 한 달에 5일 이상 나타나면 위험 신호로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상황이 딱 그래요. 62세 박기호님 경험을 들어보세요. 박기호님은 환율이 오르기 시작하자 식재료와 생필품 가격이 몇 달 만에 눈에 띄게 뛰었다고 하세요. 기름값부터 시작해서 밀가루, 설탕 같은 기본 식재료까지 다 올라서 한 달 지출이 갑자기 30만 원 정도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환율이 개인 생활에 이렇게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하세요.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상황에 대비해서 자산의 일부를 달러로 분산해 두는 게 필요해요. 하지만 환전 몰빵은 절대 금물입니다.
10%에서 20% 정도만 달러로 보관하고 나머지는 원화로 유지하는 게 안전해요. 최근 환율이 올라가니까 내 지출도 갑자기 늘어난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세 번째는 부동산 거래 절벽이에요. 가격보다 무서운 게 거래가 멈추는 거예요. 거래가 멈추면 담보 가치가 떨어지고 내 재산도 같이 흔들리거든요. 집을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상황이 오면 현금이 필요할 때 정말 곤란해져요. 국토연구원 자료를 보면 위기 직전에 가장 먼저 멈추는 지표가 거래량이라고 나와 있어요. 가격은 천천히 떨어지지만 거래량은 갑자기 뚝 떨어지거든요. 지금 전국 아파트 거래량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40% 이상 줄어든 상태예요. 71세 윤재호님 사례를 들어보세요. 윤재호님은 집값이 더 떨어지기 전에 팔려고 부동산에 맡겨뒀는데 두 달이 지나도록 연락조차 오지 않는다고 하세요. 집값은 떨어지는데 팔지도 못해서 재산을 묶어둔 채로 불안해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자는 계속 나가는데 팔 길이 없으니까 정말 답답하다고 하세요. 대출이 있다면 고정금리 전환부터 서둘러야 해요. 그리고 빚 비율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고요. 집값 하락은 천천히 오지만 이자 상승은 훨씬 빨라요. 요즘 주변에서도 집이 안 팔린다는 이야기가 부쩍 늘지 않았나요? 네 번째는 금융권 부실 누적이에요. 부실 채권이 쌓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곳부터 무너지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작은 금융회사부터 문제가 생기다가 결국 큰 은행까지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면 내 예금과 내 재산이 위험해지는 거예요. 2008년 금융위기 때를 돌이켜보면 부실채권 증가가 전체 붕괴의 기폭제가 됐어요. 리먼 브라더스도 처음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문제로 시작됐지만 결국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흔들었잖아요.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었고요. 64세 김병만 님은 최근에 거래하던 회사 어음이 밀리기 시작하자 혹시 은행 계좌가 묶일까봐 미리 자금 정리를 하고 계신다고 하세요. 작은 신호지만 이런 게 쌓이면 큰 문제가 된다는 걸 IMF 때 경험으로 아신다고 하더라고요. 이자 높은 빚부터 단계적으로 정리해서 재산 보호의 출발점을 만들어야 해요. 특히 변동금리는 위기 때 폭등하면서 개인 재산을 가장 먼저 위협하거든요. 혹시 지금 정리하면 마음이 훨씬 편해질 것 같은 빚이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로 디지털 뱅크런 가능성을 말씀드릴게요. 이제는 줄 서지 않아요. 스마트폰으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돈이 빠져나가거든요. 이게 내 예금과 노후 자산의 가장 직접적인 위험이 될 수 있어요. 과거와 달리 이제는 물리적으로 은행에 가지 않아도 계좌에서 돈을 뺄 수 있으니까 위기 상황에서는 더 빠르게 자금이 이동할 수 있어요.
2023년 실리콘밸리 은행에서 하루 만에 42조 원이 빠져나간 사례가 대표적이에요. 소셜미디어로 불안감이 퍼지자 고객들이 앱으로 일제히 돈을 빼기 시작했고 결국 은행이 하루 만에 망했거든요. 68세 장영수님은 예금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은행조차도 뱅크런 소식에 흔들릴 수 있다는 걸 처음 실감했다고 하세요. 디지털 시대에는 소문 하나로도 은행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게 정말 무섭다고 하시더라고요. 최소 3개월 생활비를 현금으로 확보해서 은행 시스템이 마비돼도 내 삶이 멈추지 않게 해야 해요. 위기 상황에서는 ATM 인출 제한이나 계좌 이체 제한이 실제로 발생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갑자기 하루 10만 원만 인출 가능한 상황이 와도 버틸 자신 있으세요? 이제 이 신호들이 실제로 개인의 돈과 재산을 어떻게 위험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그걸 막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빚 정리 전략부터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돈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은 내 지출 구조를 안정시키는 거예요. 위기가 오면 금리는 물가보다 훨씬 빠르게 올라가거든요. IMF 때도 하루아침에 금리가 20%까지 뛰었잖아요. 이자 높은 빚을 그대로 두는 건 내 재산에 구멍을 뚫어놓고 물을 붓는 것과 같아요. 신용카드 연체금부터 시작하세요. 그 다음이 카드론, 마이너스 통장 순서로 정리하시고요. 변동금리로 돼 있는 대출이 있다면 고정금리로 바꾸는 것도 중요해요. 지금 당장 갚으면 한숨이 덜어질 것 같은 빚이 있으시죠? 그게 바로 가장 먼저 없애야 할 빚이에요. 두 번째는 현금 비상자금 확보예요. 계좌 속 숫자는 위기 때 진짜 돈이 아닐 수 있거든요. 시스템이 마비되거나 인출 제한이 걸리면 아무리 통장에 돈이 많아도 쓸 수 없어요. 실제로 손에 쥘 수 있는 돈이 진짜 돈입니다. 3개월 생활비를 현금으로 확보해서 집에 금고를 두고 보관하세요. 쌀이나 라면 같은 기본 식료품도 한 달치 정도는 미리 사두시고요. 이렇게 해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지출이 안정돼요. 여러분은 갑자기 일주일간 은행이 멈춘다면 어떻게 버티실 건가요? 세 번째는 자산 분산 전략이에요. 자산을 원화 100%로 들고 있는 건 보이지 않는 큰 위험이거든요. 환율 한 번만 크게 움직여도 내 재산이 출렁거려요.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바꾸는 건 또 다른 위험이에요. 달러와 금을 10%에서 20% 비중으로 천천히 분할 매수하면서 구조를 안정화하세요.
매달 조금씩 나눠서 사면 평균 단가도 안정되고 리스크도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 자산은 지금 너무 한쪽으로 몰려있지 않으세요? 네 번째는 개인 생존 능력이에요. 위기 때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회복이 빨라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보다는 이미 갖고 있는 능력을 정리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내 경험, 취미, 기술 중에서 당장 누군가 필요로 할 만한 것을 찾아보세요. 요리를 잘하신다면 반찬 배달, 손재주가 있으시면 수선이나 수리 일, 글을 잘 쓰시면 대필이나 번역 일 같은 걸로 소규모 수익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이 가진 능력 중 가장 돈이 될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다섯 번째는 심리적 기준 만들기예요. 돈을 잃는 가장 큰 이유는 공포에서 오는 잘못된 판단이거든요. 감정에 휘둘려서 매매 규칙을 바꾸면 안 돼요. 환율이 얼마까지 오르면 달러를 더 살지, 주식이 얼마나 떨어지면 팔지, 부동산은 언제 처분할지 미리 기준을 세워두세요. 그 기준을 종이에 써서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시고요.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그 기준을 보면서 감정적인 판단을 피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시장을 보고 움직이는 명확한 기준이 있으신가요? 이제 마무리로 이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잘못된 상식이 있어요. 나라가 알아서 막아주겠지, 나는 피해 없겠지 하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IMF와 2008년 금융위기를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위기가 오면 나라도 개인도 함께 흔들린다는 걸 말이에요. 올바른 위기관리는 내 돈은 내가 먼저 지켜야 한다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30년 동안 연구하면서 발견한 위기 때 무너진 사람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였어요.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뿐이었습니다. 돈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미리 대비하지 않아서 무너진 거였어요. 반대로 빚을 미리 정리하고 현금을 준비해두고 자산을 여러 곳에 나눠두고 내 능력을 수익으로 바꿀 준비를 한 분들은 그 큰 구렁텅이에서도 결국 자기 돈을 지켜냈거든요. 잘못된 관리와 올바른 관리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잘못된 관리는 빚이 있는데도 투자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현금 준비 없이 모든 돈을 한 곳에 몰아넣는 것도 위험하고요. 감정적으로 시장을 따라가면서 기준 없이 매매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반면 올바른 관리는 빚부터 깨끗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3개월 생활비는 현금으로 확보해두고 자산을 원화와 달러, 금으로 적절히 분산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내 능력으로 언제든 돈을 벌 수 있는 준비를 해두는 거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가장 이자가 높은 빚 하나를 정해서 다음 달까지 갚아보세요. 빚이 줄어드는 순간 내 자산을 지키는 힘이 생기거든요. 둘째, 집에 현금 50만 원을 준비해 두세요. 작은 금액이지만 위기 때는 이런 현금이 정말 중요해요. 셋째, 내가 가진 능력 중에서 돈이 될 수 있는 것 하나를 찾아보세요. 위기는 위험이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같은 위기 상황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위험한 금융 행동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출받아서 투자하기, 몰빵 투자, 단기 매매 같은 것들인데요. 이런 행동들이 왜 위험한지, 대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상세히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의 돈과 노후 자산을 마지막까지 지키는데 반드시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와닿으셨나요? 특히 어떤 내용이 여러분 상황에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들려주시면 다음 내용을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으로 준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